그렇다니까 그러네. 왜? 한번 태워줘? 나한테?
아이, 자식이.
그나저나 너 재수 씨랑 화해는 했냐? 아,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외박까지 하고 그래. 둘이 싸운 거 맞지?
몰라도 돼.
그래, 알았다. 하여튼 다시는 말이야, 우리 가게 와서 자거나 그런 짓 하지 마. 알았지? 나 들어간다. 차 좋지? <laughs>
와, 이게 진짜 저놈 차라고?
골프 치러 간다더니 벌써 왔네?
어, 그거 취소됐어. 아니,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?
은희 언니한테 들었어. 하도 전화 안 받길래 혹시 언니랑 같이 있나 해서 물어봤지. 음, 요새 잘 나가네. 골프도 치러 다니고 수입차도 타고.
왜? 너 다음에 같이 갈래?
아, 됐어. 내가 그런 거 할 시간이 어딨어. 아, 그리고 골프고 뭐고 다 좋은데 가게 너무 비워두지 마. 그러다가 손님 다 떨어지겠어.
아, 떨어지라 그래. 그깟 몇 푼 안 된 손님 뭐.
아, 뭐?
아니야? 너 뭐 나한테 할 말 있어?
아까 민용이 우리 가게에서 밥 먹고 갔어.
뭐? 민영이가 왜 거기서 밥을 먹어?
아, 왜긴 왜야. 밥 차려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지. 아무리 바빠도 애 병원은 같이 가줘야지. 그러다가 애 또 쓰러지면 어쩌려고 그러냐? 뭐야? 설마 오늘 병원 가는 날인 거 몰랐던 거야?
모르긴 뭘 몰라. 그냥 깜빡한 거지.
애 병원 가는 것도 까먹고, 아, 대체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?
아우, 이제 걔도 혼자 병원 갈 나이 됐거든?
아무리 그래도 어? 가뜩이나 엄마도 없는데 오빠라도 잘 챙겨줘야지. 나는 애 안 챙기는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.
내가 뭘 안 챙겨줬다고 그래. 지금까지 여태 키운 게 난데.
뭐가 얼마나 바쁜지 모르겠지만 민용이한테 그러면 못 써. 다음에 또 그러면 내가 가만 안 있을 거야. 알았어?
알았어! 잔소리 좀 그만해. 야, 뭐 네가 내 마누라 아니야?
어? 아니.